Good. 그렇지. 똑같이 발 밀면 된다. Nice. 됐다. Good. 아. 집중. 가자. Nice. 잡았다. Good. 발 마저 하고. Good. 발 올리자. 발 집중해. 멀다. 완전 일어나야 돼.
아, 잘 가겠는데요?
가자. Good. 손발 집중. 집중. Nice. 와, 김필 저거 오기 붙었다. 그래, 오늘 깨보자 그거. 자연은 이기라고 있는 거지.
오!
Good. Nice!
어, 키가 이거 풀어가지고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.
이제, 이제 올라가라고 하실걸요? <laughs> 아, 진짜 용감하다.
이제 올라갈 때 내려와서 쉬어요. 와.
난 저기서 저렇게 못 치겠.
멀다. 가야 돼. Nice. Good, 집중. 지금부터 발 집중해야 돼.
가자! 나이스!
검은 통 다 써도 돼.
완등 좋아.
무릎이 안 빠져. 왼손이 안 느끼니까 무릎이 안 빠져.
이라 옆에 언더. 노란 홀드 옆에. 그렇지. 올라가자, 피라. 아, 일어나.
발 집중. 이제 발 없어. 편하게 하고 완등 가야 돼.
설마 필이 오가겠어?
못 잡으면 머리 깨지잖아.
힘들다.
못 잡으면 머리 깨지잖아.
그렇지.
살짝 뛰어도 돼. 그렇지, nice. 왼쪽에 있다. 필요 없지. 그거 안 돼. 왼손 잡고 나면 발 있어. Nice. 가자.
손 크로스로 해봐. 어, 길이 됐어.
가자.
왼쪽에 발 있어.
Nice. 오, 멋있어, 멋있어. 완등 좋다.
자, 믿고 가.
아, 깜짝이야. 나 지금 힘이랑 계속 한 번씩 찍고 있어요. 무서워. 완전 더 무서운데?
몸 돌리자.
Nice.